안녕하세요, 모도리입니다. 오늘은 다꾸하기 전에 언박싱을 먼저 해보려고 해요. 선물로 받은 요 향수와 요 향수를 사면서 같이 온 요 사은품까지 같이 언박싱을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향수 먼저 열어보도록 할게요. 안에 구성은 향수와 스티커 한 장, 그리고 향수 공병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향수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향수 헤드가 이렇게 피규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만 둬도 인테리어 용품으로 사용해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스티커는 여기 향수 공병을 꾸밀 수 있게 만들어진 스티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스티커로 향수 공병이랑 같이 다꾸도 해보려고 해요. 요거 하나 더 마저 뜯어볼게요. 쿠로미 하면 요 검정색. 요거는 병도 검정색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검정색의 쿠로미 스티커와 쿠로미 공병까지 같이 구성으로 들어있습니다. 요 박스 그림도 너무 예뻐서 잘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만 둬도 진짜 너무 예쁘죠? 인테리어 용품으로 최고일 것 같아요. 요거는 7만원 이상 구매하여서 온 사은품이고요. 요거는 퍼퓸 사세로 여기 쿠로미 검정색 향수와 같은 향으로 어우러진 퍼퓸이고, 요것은 코튼 허그 향으로 되어 있는 바디워시 상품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나중에 여행 가면 잘 쓰이겠죠. 스티커 2장이 들어있고 쫀득한 재질로 되어 있답니다. 향수 공병도 자세히 보여드리면 미니미니한 사이즈고요. 검정색이랑 보라색은 프린팅이 되어 있고 이 뒷면을 꾸며주면 될 것 같아요. 요즘은 향수도 꾸미는 향꾸 시대랍니다. 향수 공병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보라부터 꾸며줄게요. 요렇게 향수 공병 하나 완성이 되었고요. 이번엔 검정색으로 여기 향 이름도 있네요. 코튼 허그. 요거는 요 앞쪽에 붙여줄게요. 여기도 코튼 메모리라고 적혀 있거든요. 여기도 요 앞면에 붙여주겠습니다.
요렇게 공병을 채워주면 어떤 향인지 뿌려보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 앞모습은 요 프린팅 된 상태 그대로 이름만 붙여주었습니다. 요렇게 세트고요. 코튼 메모리 향은 달달한 복숭아 향이라고 해요. 펌프를 돌려서 여기 안에다가 이 향수를 이렇게 칙칙칙칙칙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 향수 공병에 향이 담겨요. 그래서 이 공병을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거죠. 지금 한 번 뿌렸는데도 향이 엄청 강해요. 달달한 복숭아 향이 나고요. 파우더 향도 살짝 나면서 좋은 것 같아요. 코튼허그 향수 향도 한번 맡아볼까요? 코튼 메모리보다 향이 조금 더 묵직하고요. 파우더 향이 조금 더 많이 나면서 베이비 파우더 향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거 좀 호로 만족하실 것 같아요. 보다 달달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요게 조금 더 호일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코튼 메모리가 더 제 취향에 맞네요. 아주 기분 좋은 선물 언박싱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꾸 유튜버인 만큼 다꾸도 해보아야겠죠? 어떻게 구성을 하면 이게 잘 보이려나? 이렇게 한번 놓고 다꾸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남은 스티커와 요 박스들에 있는 그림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먼저 이 박스들부터 집도를 해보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얻는 것들로 다꾸하는 걸 쓰레기 다꾸라고 하더라고요. 쓰레기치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 한번 오려볼게요. 오늘의 집도 선생님 나와주세요. 요거 어떻게 집도하지? 제일 가장 앞에 있는 대왕 쿠로미랑 포멘트 요 향수 브랜드 먼저 오려볼게요. 혹시 포멘트라는 향수 브랜드 아시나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향수 브랜드인데 저는 포멘트 향수도 여러 가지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이번에 신제품 신상 소식 딱 들었을 때 굉장히 기대했어요. 또 어떤 신박한 패키지가 나올지. 요 코튼 메모리 코튼 허그 향 말고도 여기 향수 되게 좋거든요. 광고 아니고요. 올리브영에도 입점이 있으니 꼭 시향해보시길 추천합니다. 그리고 요 대왕 쿠로미도 박스가 두껍기 때문에 한 겹 벗겨내고 가위질하면 훨씬 수월합니다.
떨어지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예쁘게 한번 오려볼게요. 여기 코튼 메모리 향수가 포멘트 향수 중에 시그니처 향수라고 할 정도로 향이 되게 유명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연예인들도 많이 사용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봄에 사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은? 이제 반대로 코튼허그 향수는 봄보다는 늦가을과 초겨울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입니다. 포멘트 향수는 더군다나 가성비도 좋아서 잘 애용하고 있답니다. 누가 보면 포멘트 광고 찍는 줄 알겠네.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정품 스티커가 있어요. 요런 스티커 놓칠 수 없지. 정품 스티커 게트 잘라갖고 오겠습니다. 요 쿠로미 한번 잘라가지고 올게요. 요렇게 짜잔! 요 오려준 것들을 이용하여서 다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꾸는 A6 노트에 할 거고요. 쿠로미가 지금 보라색과 검정색인 만큼 보라색과 검정색의 마스킹 테이프를 써주고 싶은데 제가 보라색 검정색은 요 다이소 단색마트밖에 없거든요. 요거 사용해서 쿠로미 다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이번에는 사선으로 붙여볼까요? 살짝 손으로 찢은 느낌으로 여기도 살짝 찢은 느낌으로 여기는 검정색 줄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X자 위아래를 만들어줬고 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정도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가 좀 밋밋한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채워볼게요. 여기도 아래는 검정색으로 뭔가 살짝 언밸런스하게 채워졌죠? <laughs> 집게 꽂아주겠습니다. 여기도 집게 직접 꽂아주고 이번에는 풀로 붙여볼게요. 풀테이프로 붙이면 떨어질 것 같아서 풀로 꼼꼼하게 붙이는 편이 나을 것 같아요. 쿠로미부터 붙여주겠습니다. 마지막 산리오 여기다 붙일까? 붙여주고 아까 박스에 있었던 정품 스티커 이것도 옆에다가 같이 붙여줄게요. 남아있던 쿠로미 스티커들도 써주도록 할게요. 마스킹 테이프를 덧댈까? 노란색이 넣어주면 좀 예쁠 것 같아서 노란색을 좀 파밍해줄게요. 보라색 쿠로미, 검정색 쿠로미. 여러분들은 산리오 캐릭터 중에 어떤 캐릭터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는 이름이 뭐더라 이 친구? 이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는데 오늘 쿠로미 스티커를 보고 쿠로미도 아주 많은 매력이 있다는 것을 지금 느끼고 있어요. 아주 매력이 있는 친구였군요. 이 속눈썹이 아주 쿠로미의 트레이드 마크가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다꾸하면 좋을까? 뭔가 꽉 채우고 싶은데 떡메모지를 붙이기에는 좀 그럴 것 같고 어울리는 모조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날짜는 인력 키스컷으로 이걸로 날짜 붙여줄게요. 이날은 3월 30일. 일기 쓰기 어려운 곳에 붙여야 돼. 여기 있는 쿠로미 좀 많이 써볼게요. 이번에도 세로로 일기를 쓸 예정이라 꽉꽉 채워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한글 스티커도 써볼까요? 요 유만인의 한글 스티커에서 요 검정색 요거 써줄게요. 여기서 요 둥근 고딕체 미니 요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라고 적어볼까요? 보자기들을 조금 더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채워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보라색 주섭으로 세로줄 그려줄게요. 자 꺼내긴 귀찮은 자의 최후다. <laughs> 일기 써보겠습니다. 남은 스티커들로는 일기 다 쓰고 또 채워볼게요.